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 파업이 정부의 극적인 합의로 8일 만에 일단락됐습니다. 광양항을 비롯한 전남 동부권 물류와 산업계는 화물 컨테이너 이송을 시작하는 등 정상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광양항의 한 야적장에서 맹독성 해충인 붉은 불개미 500여 마리가 발견됐습니다. 농림축산검역본부는 긴급 방제를 실시하고 일부 컨테이너에 대해 이동 제한 조치를 내렸습니다. 공영민 고흥군수 당선인이 4년 만에 성사된 재대결에서 패배를 서력했습니다. 공 당선인의 민선 8기 각오와 청사진을 살펴봤습니다. 국민의힘 조수진 국회의원이 가뭄 피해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호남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남뉴스입니다.
4년 만에 재대결이 성사된 고흥군수 선거는 공영민 후보가 당선되면서 지난 패배를 서력했는데요.
공당선인은 편가르기 없는 하나된 고흥을 만들겠다며 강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보도에 김신혜 기자입니다.
지난 고흥군수 선거에서 2,400여 표 차이로 졌던 더불어민주당 공영민 후보. 현직 송귀근 후보와 4년 만에 다시 맞붙은 이번 선거에서는 2,500여 표를 더 받으면서 당선 꽃목걸이를 목에 걸었습니다. 당초 오차범위 내 치열한 접전이 예상됐지만 공 후보는 개표 초반부터 앞서 나갔고 득표율 52.97%로 당선됐습니다. 공 후보는 당선 소감에서 위기에 처한 고흥을 구해달라는 의미로 국민들이 선택해준 것 같다며 위기를 해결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인구 위기를 어떻게 하든지 간에 해결하는 그런 일을 첫 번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거 후에 매양 있는 그런 국민 편가르기 이 문제 반드시 해결해 낼랍니다. 그리고 제가 기획재정부 출신이기 때문에 정부 예산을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또 세종시와 서울 이런 데를 오가고 또 우리 국회의원 세 분하고 같이 해서 고흥을 변화 발전시킬 수 있는 정부 예산과 사업을 많이 확보해서.
공 당선인의 주요 공약은 군민 통합과 지역 활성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군민 권익을 보호하기 위한 가칭 군민고충처리위원회를 만들고 실과소장에게 군수의 권한을 대폭 위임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또 노인 일자리를 늘리고 의료와 문화 혜택을 확대하는 등 세대별 맞춤 복지를 약속했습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을 보존하며 생태 관광도시를 만들기 위해 해상 테마 관광도 육성할 계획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현명한 판단하셔 저를 선택해 주신 거에 대한 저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국민들께서 원하는 방향, 국민들께서 원하는 바를 꼭 실천해내는 그런 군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기획재정부 경력과 제주발전연구원장 경험을 바탕으로 고향을 한번 발전시켜보겠다는 공영민 고흥군수 당선인. 박진권 전 전남도의원을 위원장으로 민선 8기 인수위원회를 구성한 공 당선인은 오는 27일까지 민생 주요 현장을 방문하고 6개 분과를 중심으로 현안을 파악하는 등 본격적인 취임 준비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김신혜입니다.
전북 익산 출신의 국민의힘 조수진 국회의원이 호남 지역의 가뭄 피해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민생 현장을 방문했는데요. 이는 6일 지방선거에서 7명의 무소속 단체장이 배출된 전남에서 보수정당이 신뢰를 얻겠다는 행보로 풀이됩니다. 고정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민의힘 최고위원이자 전북 출신인 조수진 국회의원. 최근 가뭄 피해가 잇따르면서 직접 현장을 둘러보기 위해 전남 목포를 찾았습니다. 집권 여당 차원의 지원 방안을 찾고 호남 민심을 듣겠다는 취지에서입니다. 의과대 신설과 해상풍력 육성 등 전남의 주요 현안 사업의 추진 여부를 묻는 질문엔 대통령에게 직접 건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급한 현안이라는 것은 저도 알고 대통령도 잘 알고 계십니다. 교육부의 수장이 정해지면 여러 가지로 다각적으로 검토를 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바로 올라가면서 대통령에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간담회를 마친 조 의원은 곧바로 신안 안좌로 이동해 가뭄 피해 상황을 청취했습니다. 특히 접근성이 떨어지는 섬 지역은 가뭄 피해에 더 취약하기 때문입니다. 민생 현장을 둘러본 뒤에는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전남의 무소속 예비단체장 7명과의 만남도 예고했습니다. 목포에선 박홍률 당선인을 만났고 조만간 노관규 순천시장 당선인과도 만날 계획입니다. 당선인 모두 입당하면 좋겠지만 당적을 초월해 지역 발전을 논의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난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보여준 호남의 표심은 보수정당에 큰 힘이 됐다는 인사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늦었다고 하더라도 감사 인사 드리러 왔습니다. 24만 7천 표가 대선의 승패를 갈랐다는 점에서 목포를 비롯한 전남 그리고 광주의 26만 표는 국민통합의 정부 출범을 견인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과의 친밀감을 부각하며 호남 민심을 자극하고 있는 조 의원. 민심 탐방이 진정성을 얻기 위해선 무엇보다 호남 공약과 숙원 사업들이 얼마나 제대로 지켜지는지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고정민입니다.
민선 8기 순천시장직 인수위원회가 업무 보고를 모두 마쳤습니다. 노관규 순천시장 당선인은 지난 4일 동안 인수위 보고를 통해 시정 전반을 파악했으며 14일부터 분과위원회 활동에 집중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수위는 앞으로 현장 방문과 토론 등을 거쳐 민선 8기 정책 방향을 구체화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박홍률 목포시장 당선인이 공사가 지연되고 있는 종합경기장 건립공사와 관련해 대책을 마련해달라고 인수위원회에 주문했습니다. 박 당선인은 인수위 업무 보고에서 종합경기장 건립공사가 마무리되는 시점이 내년 7월로 예정됐지만 현재 공정률은 41%에 그쳐 전국체전 개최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대책을 찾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104회 전국체전은 오는 10월 13일부터 19일까지 목포를 비롯한 전남의 22개 시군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광양시의회 더불어민주당 당선인들이 제9대 광양시의회 전반기 의장단을 합의 추천했습니다. 14석 가운데 11석을 확보한 민주당 당선자들은 14일 회의를 열고 의장에는 민주당 서영배 당선인을, 부의장에는 진보당 백성호 당선인을 추천하기로 했습니다. 추천된 두 당선인에 대한 찬반 투표는 오는 7월 1일 오전에 진행될 예정이며 과반 이상 찬성이 나오면 최종 확정됩니다.
네, 직장인들 사이에서 런치플레이션이라는 신조어가 생겼습니다. 바로 점심과 물가 상승을 합친 단어인데요. 코로나19 이후 물가 상승으로 직장인의 점심값 부담이 증가한 상황을 말합니다. 그만큼 상승하는 물가로 인해 직장인들의 점심값 걱정이 늘고 있는데요. 이처럼 물가 상승이 직장인들의 점심값으로 이어지면서 점심을 도시락으로 해결하는 직장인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런치플레이션으로 집에서 싸온 도시락을 먹는 직장인들을 김소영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평일 12시 점심시간, 모두 점심을 먹으러 식당으로 향할 때 직장인 김진철 씨는 사무실 내 탕비실로 향합니다. 집에서 준비해온 도시락을 먹기 위해서입니다. 처음에는 도시락을 준비하는 일이 번거로웠지만 1년째 도시락을 싸다 보니 자신만의 노하우도 생겼습니다.
처음 시작은 작년 가을에 코로나가 더 많이 확산이 됐을 때 좀 나가서 밥 먹는 게 조금 부담스럽게 돼가지고 그래서 좀 생각해 봤던 게 전에 도시락을 싸갖고 다녔던 게 좀 기억이 나서 그러면 개인 시간도 활용하면서 도시락을 좀 싸갖고 다니자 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김진철 씨는 지난해 코로나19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도시락을 싸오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 감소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계속해서 점심은 도시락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조금 불편해도 비용을 줄일 수 있고 개인 시간을 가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또 전혀 안 사 먹는 건 아닌데 실제로 1,000원에서 2,000원 정도 실제로 먹었던 메뉴들이 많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매일 사 먹는 것보다는 가끔씩은 사 먹지만은 도시락을 싸움으로써 좀 경제적으로 좀 지출도 줄일 수 있고 또 저축도 <laughs> 또 할 수 있고 해서 도시락 싸갖고 다니는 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함께 근무하는 온미 씨도 점심 도시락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온미 씨 역시 비용 절감을 장점으로 꼽습니다.
코로나 때 집에 조심하셔야 되는 분이 있어가지고 도시락을 싸고 다니다가 이제 날씨가 더워지니까는 또 나가기도 싫고 편해져서, 그리고 요즘에 식당 가격도 많이 올라서 그거가 절약이 되기도 하고요.
코로나19로 시작된 직장인들의 점심 도시락 열풍은 물가 상승과 이어지면서 앞으로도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김소영입니다.
전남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하루 사이 300명대에서 200명대로 소폭 감소했습니다. 전남은 요양병원과 관련 시설 5곳에서 12명의 소규모 집단 감염이 발생하는 등 14일 하루 동안 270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코로나19와 관련된 사망자는 나오지 않았고 위중증 환자는 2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광양항의 한 야적장에서 맹독성 해충인 붉은 불개미 수백 마리가 발견돼 긴급 방제가 실시됐습니다. 농림축산검역본부는 13일부터 이틀 동안 광양항 서부 컨테이너 터미널 야적장에서 붉은 불개미 500여 마리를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붉은 불개미는 적갈색을 띠고 꼬리 부분에 날카로운 침을 지닌 개미로 세계 100대 악성 침입 외래종에 속합니다. 이에 검역본부는 개미 발견 지점과 주변에 소독약제와 먹이 살충제를 살포하고 반경 50m 안에 쌓인 컨테이너에 대해서는 이동 제한 조치를 내렸습니다. 정부와 공공운수 노조 화물연대가 5차 교섭 만에 극적으로 합의점을 도출하면서 광양항을 비롯한 전남 동부권 철강 정유화학업계가 정상 운영에 나섰습니다. 여수 광양항만공사는 15일 오전 8시부터 터미널 정상 운영을 실시하고 수출입 화물 컨테이너 이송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포스코 광양제철소 역시 육송 출하가 다시 시작되면서 적체됐던 철강 제품 10만 5천여 톤을 순차적으로 반출할 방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밖에 GS칼텍스를 비롯한 여수산단 정유업계는 탱크로리 운송을 본격화하고 물류 정상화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여수 국가산단 대기오염물질 수치를 조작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대기업 임직원들이 항소심에서도 각각 집행유예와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광주지법 형사 2부는 대기오염물질 측정 수치를 고의로 누락한 혐의로 입건된 광양의 한 합금철 제조업체 직원 2명과 환경오염물질 측정 대행업체 소속 직원 2명에 대한 항소를 모두 기각하고 원심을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 2016년부터 2018년까지 염화수소와 시안화수소 등 수치를 누락해 행정처분과 강화된 배출 허용 기준 적용을 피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앞서 원심의 판결이 정당하다고 판결했습니다. 16일 오후 4시 예정된 누리호 2차 발사를 앞두고 여수해양경찰이 해상통제에 나섰습니다. 여수해경은 발사일 오후 2시부터 고흥군 나로우주센터 인근 해상통제로 선박 통항이나 조업을 일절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경비함정을 비롯한 24척의 선박과 300여 명의 인력을 동원해 발사 당일 안전관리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여수 화양면 조발대교 아래에서 부상을 입은 낚시객이 소방당국에 구조됐습니다. 여수소방서는 14일 오후 2시 45분쯤 60대 남성 낚시객 A씨가 바닷가 바위에서 미끄러졌다는 신고를 접수한 뒤 구조대를 급파해 긴급 구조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목포해경이 해양 안전사고의 위험 수준을 관심 단계로 발령했습니다. 목포해경은 6월 중순부터 10월 말 사이에 연안 앞바다를 중심으로 태풍 피해가 있을 것으로 보고 관심과 주의보, 경보 등 3단계 위험 예보 가운데 첫 단계인 관심을 발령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3년 동안 목포 인근 연안 앞바다에서는 모두 143건의 안전사고가 발생했고 57%는 태풍 내습기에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남 장흥에서 청소년 탐진 백일장 대회가 열렸습니다. 장흥군은 15일 장흥군민회관에서 올해로 27번째를 맞는 청소년 탐진 백일장 대회를 열고 행사 시작에 앞서 장흥과 강진 출신의 대학생 30여 명에게 장학금 4,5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광주지검 장흥지청과 청소년 범죄예방위원회 장흥지역위가 주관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